얘는 제약은 없습니다. 일단 사전에 락이 걸려 있지는 않습니다. 얘는 네이버 지도, 얘는 티맵 지도. 이야, 기가 막히다. 듀얼.
이렇게 듀얼 디스플레이 하면은 택시 앱들, 택시 운전자들은
아, 콜 잡는 거. 테크는 대신남.
방금 그거 저번 했던 거 아니에요?
했었던 거지. 하지만 오늘은 아주 특별한 걸 만들었습니다. 우리 집 2층에 카니발 신형을 구매했더라고. 그래서 내부를 봤는데 이게 뭐 전기차랑 차이가 없어.
아,
그 와일드한 디스플레이 있잖아.
와일드가 아니고 와이드.
오, 씨. 아메리칸 스타일.
와이드한 디스플레이. 나 그거를 참 꿈꿔왔거든.
네.
근데 알리를 아무리 뒤져봐도 카니발에 적용되는 거, 범용으로 쓸 수 있는 듀얼 디스플레이는 없더라고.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전화했던 요 카네시스, 이게 정확한 제품명이 K60 프로, 얘를 두 개를 붙이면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얘를 두 개를 붙여가지고 정말 꿈에 그리던 카니발 제네시스 카네시스 패널 만들었습니다. 내가 이거를 설치한 다음에 우리 그 커뮤니티에다 사진 올렸더니 카네시스가 아니라 카발시스다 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이게 카발시스로 가야 되는 건가? 얘는 진짜 진정한 카네시스 끝판왕 왕 중의 왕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말로 설명해야 100번 얘기해도 와닿지 않으니까 바로 나가자고. 자, 한번 구경하러 가보실까요? 나피디 어때? 한번 봐봐.
카네시스가 두 개예요.
아니지, 진정한 카네시스야. 나 진짜 정말 이거 꿈꿔왔던 시스템이거든. 얘는 안드로이드 오토야. 얘는 속도 게이지. 기가 막히지. 와이파이 연결하지 않아도 사용이 가능해. 스마트폰에서 바로 쏴주니까.
아, 근데 잘 붙이셨네요. 이게 지금 진동이 떨리지도 않고.
안 떨리지.
사이는 이거 뭐예요?
그 양면 테이프, 얇은 양면 테이프 있어.
아, 아,
3M 거 그걸로 해가지고 딱 붙였어. 독립적으로 움직인다는 게 더 장점이야. 그래서 <laughs> GPS가 두 개야. 저기 하나 있고 얘는 저기 있고.
네. 아,
그리고 얘 전용 후방 카메라도 옵션에 있거든.
네.
그것까지 설치하면 얘에서 후방 카메라까지 다 볼 수 있어. 후진했을 때. 근데 나는 이미 후방 카메라가 제공이 돼 있으니까 따로 설치를 안 했거든.
네. 네.
알지? 메인 디스플레이는 그대로 쓸 수 있으면서 상단의 디스플레이를 따로 쓸 수 있다는 게 장점. 근데 디지털 사이드 미러는 껐어.
네.
사람이 너무 없어 보인다라는 의견이 있어가지고 일단 껐어. HUD도 닫아놨어. 카네시스를 <laughs> 살리기 위해서는 모든 걸 꺼놔야 돼.
얘는 지금 안드로이드 오토랑 연결해 놓은 거예요?
안드로이드 오토. 얘도 카플레이 되고 얘도 카플레이 되고. 그러니까 내가 폰이 두 개 있다 그럼 각각 카플레이가 가능하지. 지금 신호 대기 받았으니까 한번 보여줄게. 얘는 안드로이드 오토. 짠, 기가 막히지. 티맵 뭐 카카오맵, 네이버지도 다 돼. 안 되는 거 없어. 그리고 독립적으로 움직일 수 있지. 그래서 여기서 티맵을 따로 킬 수도 있어.
어.
핸드폰 연동 안 하고도 킬 수가 있고. 그리고 카플레이로 다시 가고 싶다 라고 하면 여기 홈으로 가서 카플레이. 짠. 어때? 이 시스템을 구축하기까지 너무 오랜 시간이 걸렸네. 근데 비용적으로 보면은 큰 돈 안 들어갔거든? 얘가 지금 17만 원이야. 한 개당. 두 개니까는 곱하면은 2, 8, 16, 36만 원 정도 들었네. 36만 원의 독립적인 안드로이드 오토에 카플레이까지 다 쓸 수 있는 제품 찾아보잖아? 없어, 없어.
이거 원래 받침이 있지 않아요?
원래 받침은 이제 대시보드 중앙에 놔야 되는데 그런 용도로 쓰셔도 됩니다. 저처럼 솔직히 카네시스 안 만들려고 하면은 그냥 거치대 밑에 3M 테이프 있거든? 간편하게 설치가 가능해. 근데 나는 이거 설치는 이제 전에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석을 사용해 가지고 고정을 해줬지. 그리고 깔끔하게 대시보드 커버를 위에까지 올려가지고 저 앞에 끌어당겼어. 하지만 어색하지 않지. 그리고 이거 장시간 사용하면은 하나하나씩 다 도장 끼기식처럼 뜨잖아.
네.
최종 보스 드디어 얻었습니다. 예. 지금 요 컬러랑 깔맞춤 했거든. 요게 LED가 쭉 들어가면서 여기 딱 들어가는 느낌으로 디자인을 했어. 그 커뮤니티에 댓글에 달렸더라고. 듀얼 디스플레이 상당히 비싸다. 맞아. 근데 카니발에 맞는 디스플레이는 또 없을 뿐 아니라 한 36만 원대에 완성할 수가 있으니까는 이 정도의 퀄리티로 맞추고 싶다라고 하면 내가 한 것처럼 따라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해. 블랙박스 설치 그런 데서 해주긴 하잖아. 근데 이렇게 마그네틱으로 해주지는 않거든. 그리고 여기 지금 와이파이 연결은 알뜰 유심 넣어가지고 각각 물렸어. 각각.
아.
여기 지금 카니발 와이파이 존이잖아. 여기서 요거 두 개 설치해서 붙이면은 여러분 카네시스 끝판왕. 옆집에 차 샀대. 어? 그 부러워할 필요 없어. 똑같아, 똑같아. 이 정도 급이면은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
이 뭔 개! 사람들이 그 커뮤니티에서 그거 얘기했잖아요. 그 카니발 N.
아, 카니발 N 개욕 먹었어, 개욕 먹었어.
네.
카니발 N 외관만 꾸미는데 한 300만 원 들어가거든. 돈 300만 원 주고 욕만 억수로 얻어먹을 뻔했어. 정말 어렵게 한번 해볼까 했다가 안 하길 잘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에 항상 귀 기울이고 있는 대신한 방구형입니다. 일단은 스펙으로 보면 얘가 11.3인치거든. 11.3인치가 듀얼로 붙어 있으니까는 얘 각도를 조금 더 앞으로 밀잖아. 그러면 운전자 친화적으로 각도를 바꿀 수가 있어. 지금 주차했으니까 상관이 없잖아. 보여줄게. 기아 커넥티드 그런 거 가입 안 해도 넷플릭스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
야, 넷플릭스 보면서 속도 게이지. 뭐 이제 운전 안 하니까는 속도 게이지 이제 필요 없잖아. 얘는 원하는 거 따로 켜도 돼. 얘는 티빅을 봐도 됩니다. 웨이브도 볼 수 있고 유튜브도 볼 수 있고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안 되는 게 없어. 얘는 제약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예전에 아이폰 보면은 탈옥한다고 하잖아. 탈옥된 안드로이드 올인원 같은 느낌이라고 할까? <laughs> 물론 주행 중 시청하시면 안 되겠으나 얘는 제약은 없습니다.
어. 네.
일단 사전에 락이 걸려 있지는 않습니다.
다 따로따로 지금?
따로따로. 얘는 네이버 지도, 얘는 티맵 지도. 이야, 기가 막히다. 듀얼.
이렇게 듀얼 디스플레이 하면은 택시 앱들, 택시 운전자들은 콜 잡네요.
아, 콜 잡는 거 얘 따로 잡고 얘 따로 잡을 수 있네. 여기서 뭐 주식할 필요는 없겠지만 <laughs> 주식 차트도 두 개로 볼 수 있습니다. 상품 페이지 보니까 화면 분할이 된대. 이제 되네. 업데이트 됐나 보다. 전에 안 됐는데 화면 분할.
화면 분할이 돼.
여기서도.
여기서도 화면 분할 된다.
앱을 4개를 동시에 <laughs> 실행을 하는 네이버 맵, 속도계, 티맵, 네이버.
와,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유튜브도 실행할 수가 있어. 이 상태로 한번 가볼까? 가까운데 한번 찍어보자. 아, 오디오 이거 되잖아. 서울역 인식도 빨라. 너 돼? 이거 돼? 4개 화면 분할되는 <laughs> 내비게이션 가지고 있는 사람 있어?
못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역으로. 기가 막히다. 근데 너무 흡족스럽다. 이게 화면 분할이 되니까 너무 만족스러운데?
디스플레이가 4개가 있는 것 같아요.
그치. 전투기 탄 것 같아. 콕피트, 전투기. 내비게이션 지금 티맵과 네이버 지도가 동시에 돌아가.
날아가는 것만 남았네요, 이제.
이거 자가 설치 가능하니까 관련된 마그네틱 제가 사용한 거는 여기 쿠팡 링크에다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지금 11.3인치 디스플레이를 두 개를 달아놨고요. 그리고 터치 당연히 지원하고 4GB 램하고 64GB storage를 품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버벅거리는 느낌도 별로 없어. 아, 그리고 안드로이드 14가 탑재됐습니다. 나름 최신 OS가 탑재가 됐어요. 둘 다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하니까 독립적으로 쓸 수 있다는 아주 큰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아쉬운 점은 없으세요?
아, 맞다. 아쉬운 점 있어. 얘가 GPS가 야외에 됐을 때는 크게 상관이 없는데 지하 주차장에다가 주차를 해놓잖아? 그러면 한 30초 정도 GPS 잡는데 시간이 걸리더라고. 빨리 출발해야 되는 입장에서는 그게 상당히 긴 시간처럼 느껴질 수가 있어. 그건 좀 아쉽습니다.
오히려 지금 듀얼 <laughs> 디스플레이가 된다는 것 자체.
너무 흥분해 있어. 내가 웬만한 차 타봤지만 이 정도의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는 차는 없었습니다. 심지어 얘가 지금 2019년형 카니발이거든. 이거 지금 쿼드 같은 느낌이잖아. 쿼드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그런 카니발 있으면 나와보라고 그래. 최신 테크 아이템을 이 구형 카니발에 다 넣었습니다. 여러분 이거예요, 이거. 이겁니다. 아, 차를 바꾸지 못하더라도 차 바꾼 듯한 느낌은 디스플레이 있거든요. 끝판왕입니다. 내가 볼 때는 가격이 그렇게 저렴하진 않지만 이 정도 퀄리티의 수준으로 맞추는데 한 38만 원 들어간다? 아, 그 정도면 가성비라고도 할 수 있어. 활용도는 내가 어떻게 꾸미냐에 따라서 달라. 얘는 안드로이드 14잖아. 그러니까 안드로이드에서 지원하는 어플 다 지원하거든. 그걸 내가 어떻게 꾸미고 어떻게 활용할 건지, 화면을 4개를 어떻게 분할해서 사용할 건지, 그건 이제 본인 몫이겠지. 기존의 안드로이드 올인원은 좀 제약이 많았어. 하지만 얘는 제약이 아예 없으니까 정말 이건 내가 하기 나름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도 이렇게 4개 화면 분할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 밑에 있는 쿠팡 링크 혹은 알리 링크를 들어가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정말 마음에 들어. 그리고 후방 카메라 옵션도 있으니까 후방 카메라도 필요하시다라고 하면 여기 후방 카메라 연결하잖아? 후진하는 순간 후방 나오는 거야. 이거 뭐 다 돼, 다 돼. 하지만 여러분들 아쉬운 점도 있는 만큼 정말 안전을 위해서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꾸며서 자기 만족을 느끼고 싶다, 그러면 한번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전운전 하세요. この番組は有料구독자の지원 킹받아 제작됐어.
처음에 나피디가 와서 이걸로 어떻게 영상을 뽑으실 거예요? 그러고 했잖아. <laughs> 그때 난 너무 흡족해. 정말 내가 하고 싶었던 걸 이뤄가지고 지금 차를 몇 번 바꾼 것 같아.
개 허접한 게 단돈 5만원.
말도 안 돼.
저도 안 먹을 것 같은 게 단돈 68,000원.
미쳤군. 가성비가 사망했잖아. 도와줘요, 말방구 가성비. 찾았다. 너에게 딱 맞는 가성비. 말방구 가성비.